하시네요, 여기.
어, 여기네, 와이프.
아이고야. 아, 너무 멋있네.
<laughs>
와, 요거, 요것도 가드 하셨네, 이제.
어, 여기 하나도 안 따가워요.
이게 괜찮아요? 어, 나도 해, 나도 해야 되겠다, 이거.
어, 어, 이거 이렇게 하면 되네.
예.
어.
어, good.
이거 안, 다- 안,
그러니까 여기가 여기 여기가 열이 올라오니까 여기가 엄청 뜨겁거든요.
아, 그냥 덮기만 하면 되는구나.
대기할 때.
잘하셨네.
근데 얘를 해놓고 나니까 하나도 안 뜨거워요.
어. 예, 이거 나도 해.
내일 아침 나올 때 여기다 아이스팩 하나 넣어갖고 나와.
<laughs>
<laughs>
이게 원래 맞는 거예요, 이거를?
이것도 한 걸 거야, 아마.
이거 한 거예요.
이거 뜨거우니까 했는데,
그러니까 이런 게 이런 게 있어 원래?
여기가 여기가
예.
예.
얘처럼 여기 지금 지느러미 같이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아, 그거 히션.
어, 이거 처음 봤네, 이런 건.
그래서 여기 열이 이렇게 나오니까
예.
아.
대기할 때 여기 여기 여기가 너무 뜨거운 거예요.
이거는
그래갖고.
누구 어디 텔레비전 봤는데 이거서 확 던지더라고.
나는
그러니까
아, 예.
들어가지.
형님이 시도했는데 거의 될 뻔했어. 더블유디 포티가 좀 모자랐어, 사실.
아니야.
<laughs>
뭐든지 이 퍼센트가 부족하잖아. 항상 뭐든지.
그래서 이씨 다시. <laughs>
이씨들 이 퍼센트 부족합니다. 형님 오토바이 타신 지 얼마 됐어요?
Since nineteen ninety-two,
구십구, 그러면 이십 년, 거의 삼십 년, 거의 삼십 년이네.
Honda Magna, Honda Magna was my first bike. Honda Magna.
<laughs> 매그너스 시작하셨어요?
Honda Magna seven fifty.
<laughs> 오토바이 시작하신 동기는 어떻게 되세요?
I like that.
아, 그냥, <laughs> 아, 그래도 뭐 친구분들이 타시는 분들이 있었나요?
Yeah.
없었어요? 와, 그냥, 그냥 집어 타신 거예요, 그거를? 와, 혼다 매그네트 그것도 한 육백오십 씨씨 되지 않나요, 그래도?
seven fifty.
세븐피프티죠? 와.
V four.
예. 야, 그거 처음에 시작하는 게 힘들더라고요. 이게 한번 딱 시작하면은.
아, 처음에,
그 다음에 뭐 친구분들 뭐 같이 타고 그러진 않았나요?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아, 나중에도 이렇게 타시니까.
나중에 같이.
처음에는 뭐 동네발이만 하셨겠네요, 그럼. 아. kmcg는 언제 들어오셨어요?
eight years ago?
텐 years ago죠?
eight, eight or ten?
그때, 그때 정도에 좀 활성화 됐으니까.
Somewhere like that. 어, 어, 어.
저랑 비슷한 시기에 들어오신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때 저도 왔을 때.
봤잖아요, 우리 그때.
예, 예, 예. 저 사진에 있더라고요.
어, 어, 어.
그, 아. 우리 동호회에서 거의 뭐 한두 대밖에 없죠, 로드킹은.
아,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직.
저기가 있잖아요, 우리 그, 어, 한상에, 예, 예, 현대 거죠, 그거는.
누구? 아, 아, 한 사장님. 새로 나중에 샀지. 예, 사셨지. 예, 예, 예.
십이 년도 거 이거 참 감성이 있습니다, 이거 진짜.
이거, 이거를 잘했던 것 같아, 나는. 이, 이거가 달고 안 뜨고, 덜 뜨고.
어, 못 하셨는데 안 뜨거워요.
이거, 이거, 이거.
오, 이게 있네. 아, 이런 게 있구나.
요게 좀 열을 좀 식혀주나 보네.
어, 어, 그거 확실히, 확실히 stage one인가 뭐 한 거예요, 이게.
음, 도움이 되네. 아, 했을 때, 어.
Fuel pack, fuel pack three, fuel pack three 하고 이거.
예, 예, 예.
어, 그러니까 이거.
그러면, 음, 어, 덜 뜨거워요.
그랬더니 덜 뜨거. 어, 어.
어,
그 다 드러났잖아요. 밑에 있었던 거. 그게 restriction이 돼갖고 그 뜨겁대, 더.
어, 아예. 아, <laughs> 그렇
이거 하기 전에 여기 되게 뜨거웠다고, 여기가.
맞아. 이게 엄청 뜨거워요, 이게.
어, 어, 근데 이게 달고 빠져나가나 봐요. 이게 덜 뜨거.
네.
확실히.
그래도 이거, 자, 요거. 이거 좀 열이 많으신 분들. <laughs> 열 많으신 분들. <laughs> 아, 너무 뜨거워, 이거 진짜. 나도 이게.
어, 어, 뜨거워서 나.
예. 아, 이 로드킹은 이게 참 멋있는 것 같아. 이 불이. 저는,
옛날 거 같이 보이잖아, 옛날 거.
예, 아주 옛날 거죠. 많이도 안 바뀌었잖아요, 옛날 거하고 또. 예. 아, 이렇게 좀 감성 있는 바이크입니다. 이거 로드킹.
어, 나는 이거는 계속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예.
하나 뭐 더 add만 add하지 이건 안 합치할 것 같아요. 계속 가지고.
그렇죠. 뭐 지금 뭐 스피드 할 일이 있으면 <laughs> 타고 다니는 거지.
아니, 그냥 보기만 해도 이쁘니까.
예, 너무 이뻐요.
그냥 옛날 애인 같은 느낌?
옛날 애인 같은 느낌. <laughs> 자, 이게 옛날 애인 같은 느낌이에요. 참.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야, 여기 이제 그 카메라도 다시고, 이 하얀색 헬멧도 하얀색으로 이제 딱 하셨네요.
꽤 됐어요.
아, 이거 하얀색, 노란색.
안 탄지, 같이 안 탄 지가 오래돼가지고.
그 백십칠 엔진은 어때요? 이거 타보니까 계속?
딴 걸 별로 안 타봤으니까 뭐 차이점 잘 모르겠어요.
예. 그래, 훨씬, 그렇죠.
인디안보다는 빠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인디안 백십일보다는 빠르죠.
채핀이었나?
예. 이것도 이천이십사 년도에 산 거죠? 사 년 모델이죠, 이게. 로드 글라이드 이천이십사 년 모델. 이런 건 뭐 다 벌써 바꾸셨네.
네, 그거 바꿨고, 그거 바꾼 거 많아요.
어, 이거 철판이네. 그러니까요. <laughs> 엄청.
<laughs> 이것도 불 들어오는 거, 이것도 스위치 그것도 불 들어오는 거로 바꿨고.
아, 스위치가 불이 들어와요?
예.
어떻게 들어와요?
키면은 밤에 이렇게 불이 다 들어와요.
아, 이게 진짜 이, 이게 안 좋아요.
라이트, 엘이디가 들어, 엘이디가 들어와요.
맞아요. 오, 이 라이트이. 이거 진짜 밤에는 이거 안 보이더라고요.
엘이디 들어. 예, 그렇죠.
느낌으로 해야지. 잘못하면 시동 꺼먹겠더라고요.
그래서 바꾼 거예요, 엘이디로.
아, 요것도 엘이디.
바꾸고 이제. 예, 히, 히팅, 히팅으로 바꿔.
아, 히트 그립으로 바꿨고, 요것도 이제 저걸로 바꾸고, 요거 스테인레스로 바꾸고. 아, 진짜 뭐 이 재미로. 어, 이거 라이트도 하셨네?
예, 라이트 달았어.
어, 이렇게 달았구나, 여기다.
이거 plug and play라 가지고, 달아가지고, 저 밑에 그, 꽂기만 하면 돼요.
네. 어, 그거 꽂기만 하면 돼요. 아, 편하게 나왔네, 되게. 요거 되게 도움, 밤에는 진짜 도움됩니다. <laughs> 노란색 진짜 이쁘네, 요거.
내가 주고 간 줄 알아.
알겠어. 알겠어. 남쪽에서 제일 맛있는 립집. <laughs>
어, 그래? 여기가?
어, 여기가 그냥 맛있어. 꽤 맛있어.
부부팀들 지금 설렁탕 먹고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무봉리 순댓국.
무봉리 순댓국.